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번에 기하의 벡터에서 외분점과 내분점을 설명하게 될 이준혁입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외분점과 내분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외분점은 바깥에서 분리된다. 내분점은 안에서 분리된다. 이런 뜻인데요. 아마 중학생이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외분점과 내분점은 기본적인 식은 m 더하기 n분의 엠엑스 투 더하기 엠엑스 원 컴마 m 더하기 n분의 엠와이 원, 아, 엠와이 투 더하기 엠와이, 뭐야, 엔와이 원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이제 저희는 공간좌표에서 x축, y축, z축이 새로 추가됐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그린 그림을 보시면은 먼저 이, 이 선과 이 면을 보시면은 삼수정리, 삼수선의 정리를 이용해서 여기와 여기가 직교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또 여기와 여기 역시 직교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선 위에 m 대 n, n으로 내분을 하는 좌표를 하나 놔주고요. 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똑같이 m 대 n을 나눠주게 됩니다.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은 좌표들이 나오는데 계속 해보면은 또 여기서도 이렇게 수선의 발, 똑같이 m 대 n, 또 여기서도 수선의 발, 원래 있던 선, 그래서 m 대 n. 그리고 여기서는 닮음을 이용하는 건데 이 삼각형이랑 이 큰 삼각형이랑 서로 닮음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m 대 n으로 내분을 해줍니다. 그럼 여기서 공간좌표상에서 x축에 y축 그리고 z축 그 위에 있는 좌표들은 저희가 a와 p점으로 놨어요. 그래서 여기는 엑스 원, 와이 원, 제트 원, 그리고 여기는 엑스 투, 와이 투, 제트 투로 총 세 개의 좌표가 이제 공간좌표 속에서 나타나게 되죠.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여기 엑스 투가 있고 여기 x좌표인 엑스 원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 좌표가 이 선을 m 대 n으로 내분하기 때문에 저희가 알고 있는 내분 공식 엑스 원, 엑스 투를 m 대 n으로 내분하면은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와이 투가 있고 이 점의 y좌표가 와이 원이기 때문에 똑같이 m 더하기 n분의 엠 와이 투 더하기 엠 엔 와이 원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가 새로 생긴 z축인데 이 점의 좌표가 제트 원이고 이 점의 좌표가 제트 투이기 때문에 이 선을 내분하는 m 대 n점은 m 더하기 n분의 엠 제트 투 더하기 엔 제트 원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가 내분점에 대해서 증명을 해봤는데요. 내분점 하면은 외분점, 그리고 추가적으로 무게중심이 나오게 됩니다. 하지만 외분점은 m 더하기 m에서 엠 엑스 투 더하기 엠 엑스 원에서 변형된 식으로 m 마이너스 n분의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엠 엑스 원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외분점은 한마디로 그냥 여기 빼주면 되고, 플러스구나. 무게중심은 삼분의, 원래 무게중심은 이렇게 돼서 삼각형, 이게 무게중심이죠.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는 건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뭐 이런 식일 겁니다. 하지만 지금 무게중심은 점이 좌표축이 X축, Y축, Z축 이렇게 세 개가 있죠. 그래서 이게 아니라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Y, 아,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이렇게 세 개가 나오고요. 또 Y축이나 Z축 또 이렇게 무게중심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이번 파트는 어 그냥 증명을 딱히 외울 필요 없이 아마 이런 식들, 식들을 외워주시면 아마 외분점, 내분점, 무게중심은 쉽게 설명이 될 겁니다. 그럼 다음으로 이 저희 우리 기하 교과서에 있는 내분점과 외분점 문제 일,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페이지는 백오십 페이지입니다. 먼저, 아, 이거 들고 해야 되구나. 먼저 문제 일 번. 두 점 A, 두 점 A점은 삼, 마이너스 이, 칠과 B점은 팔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에 대하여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일 번은 선분 A, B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.
저희 이제 내분이라면은 분모를 이 몇 대 몇 이걸로 더하고 그다음에 그 점의 두 번째 좌표와 첫 번째 좌표 이런 식이 있죠, 내분은. 그러면은 이 문제를 일 번을 풀어보면은 이 지금 A점이 삼, 마이너스 이, 칠, B점이 팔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인데요. 이 식을 그대로 써보면은 일 번 m 더하기 n분의 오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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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할 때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, 엠엑스 투 하면은 지금 m이 삼 버리면은 삼, 팔에 이십사 더하기 육, 그 다음 삼 곱하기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, 그 다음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 곱하기 칠 십사. 이렇게 해주면 일 번 문제가 끝나고요. 이 번은 반대로 외분, 외분이면은 분모에 있는 것들은 빼고 분자에 있는 것들은 내분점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외분점을 해보자면은 m에서 n을 빼요. 일, 일, 일. 그 다음 어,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 해주면은 똑같이 그냥 삼십 분의 마이너스 이십이 분의 오가 되죠. 이렇게 하면은 이 번 문제 풀렸고요. 삼 번 문제. 그 다음에 삼 번은, 삼 번은 중점인데요. 제가 까먹고 중점 설명을 안 했어요. 중점은 말 그대로 이 점과 이 점 사이에 이 점을 구하는 건데요. 우리 보통 중점을 구할 때 이분의 이 점의 좌표 엑스 원, 엑스 투 이렇게 있을 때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이렇게 중점을 구하잖아요. 똑같아요. 이 공간좌표의 중점도 단지 Z좌표가 추가됐을 뿐이에요. 그래서 삼 번에 에이비의 중점은 어, 이분의 일단 먼저 시작하고요. 그 다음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, 여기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하면은 십일, 여기는 마이너스 팔, 여기는 사. 이렇게 해서 문제 일 번이 다 풀렸습니다. 그 다음은 문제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. 문제 이 번 세 점 마이너스 일, 이, 오, B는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, C는 오, 마이너스 오, 칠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시오. 어, 보통 삼각형이면은 그림을 그려서 풀거나 하는 문제들이 많은데 무게중심은 보통 저희는 삼분의 뭐 어떤 좌표, 좌표들의 합 이렇게 해서 쉽게 구하는 식이 있죠. 저희는 똑같이 공간좌표에서도 똑같이 풉니다. 단지 아까도 말했듯이 Z좌표라는 게 하나 추가됐는데 그냥 이 Z좌표를 뭐 쉽게 생각해서 간단히 계산하면 돼요. 무게중심은 삼분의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 그래서 육이 되고요. 또 삼분의 이거, 이거, 이거 하면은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육, 또 삼분의 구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지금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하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칠, 이 마이너스 팔, 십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, 삼 가 됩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십일월 칠일 그날에 이제 제가 준비한 문제들과 다시 또 한번 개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